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Ssonimi 패션 제안을 다시 한번 해볼까 해요. 오늘도 요가 끝나고 어디로 놀러 가는가 봐요. 어, 뾰족이 요가복, 요가복이네요. 네네네네. 요가, 요가복 인증 끝났어요. 보기 흉하니까 오늘은 살짝만 살짝만 보여드렸어요. 증거자료로 요가복 입었어요. 네. 어, 뭐 할, 뭐를 입고 나올까요? 어, 치마, 치마. 어우, 아직도 못 빠지겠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저 배, 저 살 어떡할 거야. 들어가, 들어가. 어, 위에 뭘 입고 나올까요, 오늘은? 훅 뒤집어 쓰고 나올까요? 아니면 지난번처럼 자켓을 패셔너블하게 입고 나올까요? 오늘은 뭘까? 이것도 저것도 반응이 안 좋으니까 Ssonimi 연구를 많이 했어요. <laughs> 아우, 진짜 제발 좀 반응 좀 보여주세요. 어! 잠바. 아니, 잠바 아니고 no no no. 점퍼. 점퍼를 입었네요. Ssonimi 오늘은 점퍼. 뭔가 그런데 미완성이죠? 제가 전번에도 그랬죠. 신발이 중요해요. 패션의 마지막은 신발이에요. 키가 작은 사람은 기럭지를 조금 늘릴 수도 있고, 또 큰 사람은 어, 뭔가 조금 단화를 신어서 스포티해 보일 수도 있고. 어! 나왔네요. 네, 확실히 뭔가 다르죠. 신발을 신어주니까 조금 나아요. 기럭지도 조금 있고 패션의 완성이죠. 네, 좋아요. 어, 다시 들어가는 이유는 가방이겠죠? 음, 저는 어, 가방은 패션의 양념이라고 생각해요. 패션의 양념으로 뭐 가방을 때로는 안 들어도 되잖아요. 그런데 저렇게 들어주면은 어, 양념친 것처럼 맛이 조금 더 날 수가 있죠. 어, 괜찮죠? 괜찮아요. 어, 반응이 좋아야 돼요. <laughs> 조회수가 안 올라가요. 패션 제안이. 왜 그럴까? 자, 아, 레깅스의 분홍색과 점퍼에 분홍색 맞췄다고 말하네요. 그리고 가방하고 신발하고 깔맞췄다고 하는데 색깔이 다르네. 뭐야 뭐야. 색깔이 달라. 살 때는 비슷했어요. 신발이랑 가방이랑. 근데 눈 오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신고 다니다가 색깔이 저렇게 변해버렸어. 오늘은 보니까 아니다. 깔맞춤 아닌데? 딴 가방 들어야 되는 거 아니니 너? 아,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끝났네. 할 말이 더 많은데 영상을 좀 더 길게 찍어야 되겠어요. 어떻게 해요? 좋은 하루.